나라마다 남겨주는 좀 인상이라는 게 있잖아요. 필리핀도 방문해준 외국 사람들한테 주는 인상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미소가 아닌가, 그 친절함이 담겨있는 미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잘 웃죠? 아, 항상 밝게 웃어주고, 아, 손 흔들어주고, 빠이빠이 해주고.
예. 손 들어주고 빨빨 해주고, 예.
<laughs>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의미, 담겨있는 의미나 이런 걸 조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대신 요거는 지극히 제 기준입니다. 저희가 여기서 오랫동안 살면서 느낌으로서 좀 정리를 해본 거니까 혹시 내가 아는 것과 다르다라고 해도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아, 이제는 21년이 돼가십니까?
저는 그렇죠. 21년. 저희처럼 여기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각하고요. 여행으로 잠깐 와서 봤을 때의 시각은 전혀 다릅니다. 필리핀 상류층 하면은 비슷하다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나라 드라마 보시면 아시잖아요. 재벌집 마나님들 태도, 어디 인사 안 하고 항상 여기 기부스한 듯 그런 이미지를 주잖아요.
예.
무슨 느낌이신지 아시겠죠? 필리핀의 상류층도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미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하고만 어울렸고 친구들도 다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들끼리 있을 때는 굉장히 해맑고 밝은 모습을 볼 수 있지만 밖에 나와서 다른 사람들을 봤을 때는 본인들 태도리 밖에 사람들이라 관심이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바라봤을 때 미소나 이런 거를 보기가 힘들어요. 대디님이 전에 저한테 얘기했잖아요.
예.
대학교 때 재벌가 애들 이렇게 있는데 식당이나 이런 데 가도 다 그 사람들끼리.
예. 네.
그래서 지나가다가 서로 안면은 있고 하니까 인사를 하면 친절하긴 합니다. 상류층 사람들도 인사를 할 때는 친절하게 인사를 받아줘요. 하지만 그게 다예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 미소 뒤에 약간의 그 레벨을 딱 이렇게 맞춰놓는 미소라고 그럴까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쪽, 예, 맞습니다.
도도함도 있고 자신감도 있고 내가 아쉬울 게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미소나 이런 친절함을 흘리고 다니지 않는다?
예. 예.
좀 요렇게 저는 좀 방향이 보여요.
아, 뭐 그런 의미도 되겠죠.
그러면 반대로 필리핀에서는 어디서 환한 미소와 친절함을 많이 보느냐? 보통 식당이라든가 이런 서비스 업종이죠. 이런 데 가면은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관광 오시는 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장소가 식당이라든가 이런 서비스 업종이기 때문에 환하게 웃고 미소가 아름답고 친절하다라는 인상을 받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생각하는 기준이 뭐냐면요. 한국은 팁 문화가 보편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필리핀은 팁 문화라는 게 아직도 잔존하고 있기 때문에 서비스 업종에서는 친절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서비스를 하는 만큼 그만큼 조금의 팁이라도 이득이 생기기 때문에 몸에 배어 있습니다. 한국도 이 팁 문화라는 게 좀 들어오기 시작하면 아마 서비스 업종에도 큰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살짝 해보는데요. 저희가 한국을 갔을 때 조금 불편한 장소 중에 하나가 이 서비스 업종 쪽인 것 같아요. 이렇게 택시를 탔을 때도 그렇고 아니면은 식당 같은 데 갔을 때 좀 정신이 없고 좀 너무 뭐랄까 미소가 없고 말은 친절해요. 안녕하세요 말은 하는데 입은 안 웃고 있고, 예, 그 반찬 같은 거를 거의 막 던지다시피 이렇게 서비스를 하거나 이런 걸 조금 많이 접하다 보니까 한국 식당에서 밥 먹으러 왔다가 조금 불편해서 소화가 안 되는 경우들을 좀 꽤 접했었거든요.
아, 예, 저는 좀 한국에선 식당 가기가 좀 약간 힘듭니다.
힘들죠.
여기에서 원체 이쪽 서비스에 적응이 되다 보니까, 아우, 저는 한국 가서 식당 가면 무슨 전쟁터에 온 것 같습니다.
예. 그러죠.
좀 무섭습니다.
그 의미는 여기는 식당을 가면 정말 다 친절합니다. 이거와 같이 이어져서 여러분들이 많이 미소를 보실 수 있는 환경이 서민층이라든가 저소득층을 만났을 때입니다. 특히 관광과 관련된 지역을 다니시기 때문에 많은 <laughs> 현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멀리에서부터 봤는데 막 오버 액션을 한단 말이에요. 과하게 행동을 하고 반갑게 티를 내고 어디에서 온 사람이냐 막 얘기하고 과도하게 한국말을 하는데 아시죠? 이 호객행위 아니면은 어떻게 살아도 말을 붙인 거에 대해서 조금 뭔가 현금을 요구하는 그런 뒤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즘에 여행 오신 분들한테는 이 부분이 어찌 보면 조금 불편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실질적으로 빈민가 쪽, 저소득층이 사는 지역을 이렇게 들어가서 사람들을 만나면요, 미소가 별로 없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밖에 나가서 모르는 사람한테 안녕하세요 인사를 붙이면 좀 약간 당황, 나한테 인사하는 거 맞나? 이런 식으로 빈민가 가서 인사를 하면은 똑같은 눈빛을 저는 좀 받는 것 같아요. 왜 나한테 인사를 하지? 하고 뒤늦게 굿모닝하고 따라 인사를 하는 그런 경우를 좀 많이 접했거든요. 그래서 외부에서 오히려 과하게 행동을 보이거나 이렇게 하는 것 뒤에는 돈이 있다라는 거, 그걸 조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외여행을 오면 현지 사람들하고 좀 대화도 나누고 좀 이렇게 즐겁게 웃으면서 좀 여러 가지를 경험해보고 싶잖아요. 하지만은 여기 길에 와서 그런 모습을 본다면은 여러분들을 조금 말을 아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미안하더라도 아닌 건 아니라고 딱 자르면은 아마 그 환한 미소를 가진 사람이 욕을 하고 가거나 아니면 얼굴색이 싹 변하는 걸 좀 볼 수 있을 거예요.
어, 무섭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그냥 나중에 돈이 조금 지출이 되든가 아니면 그냥 딱 자르든가 <laughs> 좀 환한 얼굴을 보든가 이런 둘 중에 하나를 경험하시게 될 텐데요. 이 부분은 조금 번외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의외의 친절함을 볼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건 어디냐면 필리핀 병원. 제 경험상으로는 그랬어요. 필리핀 병원에 가서 의사들을 만나면요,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아주 작은 부분까지도 굉장히 열심히 들어줍니다. 바로 이 자세로. 그리고 이렇게 쓰기도 하고, 그리고 궁금한 부분이 있어서 보호자가 뭘 물어보거나 이렇게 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좀 한국하고는 다르죠. 한국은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뭐를 막 궁금했던 거를 많이 물어보기가 미안해요. 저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여기에 있는 한국 병원에서도 뭔가 저는 궁금하고 걱정이 돼서 물어봤는데 오히려 화를 내시더라고요. 한국 병원에서 제가 경험을 했을 때도 뭔가 주의할 점이라든가 내가 알고 있는 것과 뭐가 다른가 이런 것도 많이 자세히 알고 싶어서 질문을 했다가 의사 선생님이 <laughs> 굉장히 화를 내신 경우도 있는데, 필리핀 의사들은 환자나 환자 보호자가 걱정 어린 마음을 다독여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잘 들어줍니다. 그리고 약 복용 방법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하나 자세히 써가면서 설명을 해줍니다. 필리핀 인상에 환한 미소가 같이 따라오지만 저희처럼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은요, 정말 가기 싫은 장소들이 있습니다. 왜? 필리핀의 미소를 볼 수가 없어요. 오히려 막 이 인상 있잖아요, 인상. 이런 모습을 대해야만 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정말 싫은 장소들입니다. 어디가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관공서가,
그렇죠. 관공서하고 공공기관 이런 데 곳.
아, 그죠. 아,
특히 올 때부터 이거는 여행하시는 분 알잖아요. 이민국. 이민국은 물론 그 나라를 대표하기 때문에 막 이렇게 장난스럽게 말 붙이고 이런 거는 안 하고 있지만 그래도 해도 해도 너무한다 싶을 정도로 조금 많이 인상을 씁니다. <laughs> 말을 붙여도 <laughs> 말도 잘 안 하고. 관공서 힘들고요. 그 외에도 뭐 LTO라든가 그 뭐 어디 우체국이라든가 시청을 간다든가 바랑가이 간다든가, 바랑가이 조금 친절합니다.
예.
이런 곳에 가면 정말 기다리는 시간 동안 불편합니다. 마음이. 미소라는 게 없어요. 월급은 일반인들에 비해서 조금 더 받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 직장에는 많은 사람을 대해야 되기 때문에 했던 얘기 또 하고 하다 보니까 피곤한 건 알지만 저희가 느끼는 건 뭐냐면 굉장한 자부심이에요. 이제 돈적인 자부심이 아니라 요번에는 권력적인 자부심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더 안 웃고 더 인상 쓰고 말 안 하고 항상 그냥 손가락 하나로 이거 거기다 사인하라 이거죠.
예.
이런 모습을 보는데 요거는 한국하고 완전히 반대죠. 한국의 관공서 주민센터 이런 데 갔는데 <laughs>
아, 한국에서 손가락으로 이랬다가는 난리 납니다.
말도 안 하고 거기다 사인해 이런 거를 다 손가락질로 이렇게 했다가는 바로 민원 들어가죠.
그럼요.
한국 같은 경우는 은행이라든가 오히려 공공기관이라든가 AS 센터 이런 데는 정말 친절합니다. 뭐 호텔이라든가 항공, 비행기 이런 데.
예.
그러니까 관공서뿐만 아니라 조금 금액이 비싸지는 소비자 입장이 되는 그런 곳에서는 정말 예쁘고 환한 미소를 볼 수가 있죠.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요.
완전히 다르죠.
한국은 좀 아쉬움을 표현하지만 여기서는 본인들은 전혀 아쉬울 게 없습니다. 민원이 들어가도 영향을 끼치질 못해요.
아니, 근데 희한한 게 또 그렇게 해도 여기 대부분의 서민층과 저소득층 사람들은 컴플레인이라는 걸 잘 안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들이 모르고 있는 거에 있어서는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컴플레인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좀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죠.
네.
중산층이나 상류층 사람들의 레벨은 이미 많은 지식들이 있고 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약간 불합리하면은 한마디씩은 합니다. 근데 서민층은 그런 것들을 거의 볼 수가 없어요.
권력이라는 것 때문이죠.
예, 근데 문제,
상류층의 권력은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서민층의 권력은 관공서나 이런 데서 일하는 사람들보다 본인의 권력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거를 순응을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은.
네, 그렇죠.
네, 그런 느낌이, 그러니까 저희 느낌은 뭐 그렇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이 인사를 나누거나 했을 때는 한국과는 분위기가 다르게 친절하게 같이 받아주고요. 무언가 질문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한 대답도 자세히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길에서 돈을 목적으로 또는 다른 이득을 목적으로 친절하게 다가가고 과하게 웃어주고 여러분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한다는 거는 사실상 필리핀 사람들의 특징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친절함과 이 미소를 보이는 장소가 한국과는 정말 상이하게 차이가 난다는 거. 같은 서비스 업종인데도 친절이 있고 친절이 없는 차이점은 팁이 발생하는 장소냐, 팁이 발생하지 않는 장소냐. 발생하지 않는 장소 흔히 있잖아요. 슈퍼마켓 계산대. 팁 주는 사람 없으니까 다 표정이 굳잖아요. 필리핀 사람들의 미소에는 이런 숨은 의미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여행 오셨을 때 한번 보세요. 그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아마 판이하게 다르다는 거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자, 지금까지 세부에서 세부맘이었습니다.